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에코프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금일이 종목 마이너스 일 점 사오 퍼센트대 흐름을 보이면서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자, 이 백만 원의 저항을 깨면서 지금 되게 무섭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번 영상에서 현재 평단가가 이런 식으로 단기 고점에 있으신 분들, 그리고 비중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대응이 조심스러운 분들, 어느 구간에서 추가로 대응하면 될지 관련해서 좀 말씀 좀 드릴 예정이고요. 이 종목이 다시 한 번 더 이런 반등세를 보일지, 그리고 우리는 목표가를 어디까지 보는 게 적절할지 관련해서 제가 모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에코프로가 이렇게 하락을 하는 원인으로 몇 가지가 현재 얘기가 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차익 매물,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업황 악화에 따른 우려감. 자, 이 내용들로 지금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또 뭐가 있냐, 외국인의 매도세도 현재 가담해가지고 하락폭이 원래 나와야 될 것보다 더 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현재 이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주요 광물들이 가격 하락을 많이 했죠. 자, 이것 때문에 이 이차전지 관련 기업들의 이 영업 수익성 개선이 delay되고 있다, 지연되고 있어가지고 이 부분이 향후 실적에 반영되기 시작하면은 내년까지는 회복이 어렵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감 때문에 지금 주가가 하락 선반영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게, 자, 광물의 가격이에요. 당연히 광물 가격 앞으로 올라갈지 우리는 체크를 해봐야겠죠. 자, 일단 광물 가격을 볼 때 주요 광물이라고 일컬어지는 게 니켈, 코발트, 리튬이잖아요. 이거를 좀 하나씩 좀 살펴볼 거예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이제 코발트, 코발트의 가격인데 최근 삼 년치입니다. 자, 이렇게나 올랐던 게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지만 다시 한 번 더 제가 볼 때 이 구간에서 바닥을 잡아갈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 이 원자재에 대한 가격을 결정하는 것도 여러분들 결국은 투심이에요. 결국은 투심인데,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광물의 흐름을 딱 볼 때 바닥 구간이 어딘지 보면은 다시 한 번 더 이제 매수세가 들어올지 그거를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코발트 충분히 반등에 대한 기대감 우린 가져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어서 볼 거는 리튬이에요. 자, 리튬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현재 가격이 백육십이 점 오 달러거든요. 자, 이 가격이 얼마냐? 백오십 달러 수준이에요. 약간의 추가적인 하락은 더 있겠지만 충분히 다시 한 번 더 가격에 대한 반등세 우리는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볼 차트는 이건 니켈이에요. 니켈. 자, 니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하락할 만큼 하락을 했다. 가격이 계속해서 여러분들 떨어지기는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이차전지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전기차 시장에 대한 거는 이미 한번 부각이 됐기 때문에 이 산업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산업에 필수적으로 쓰이고 있는 이런 니켈, 코발트, 리튬 이 광물의 가격 또한 값어치가 옛날하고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이렇게 많이 오르면 오른 만큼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이 전에 저점까지 뚫으면서 계속해서 떨어질 수는 절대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더 올라갈 거다. 많이 올라서 차익 매물 때문에 가격은 떨어지지만 이 값어치에는 여러분들 변화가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가격표와 함께 이 이차전지 광물에 대한 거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 전체적으로 볼 때 빠질 만큼 빠졌다. 그게 포인트인 겁니다. 물론 지금 현재 업황을 얘기하자면 지금은 부정이 맞아요. 하지만 향후를 생각을 했을 때는 살아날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현재 우리나라의 경우 이 미국 시장에 주목을 하고 있는데 미국의 전기차 시장 침투율이 아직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여러분들.
아직 시작도 안 한 사업 단계라는 거예요. 자, 근데 언제부터 본격화된다? 이십사 년도인 내년부터 이제 본격화가 될 거예요. 정말 주목해야 될 시점은 지금이 아니고 앞으로 내년, 내후년입니다. 지금까지는 이런 이차전지 그리고 이런 전기차 시장에 대한 새로운 시장에 대한 그냥 인사 수준, 우리 이렇게 올라갈 정도로 값어치가 있는 그런 시장이야. 이 정도 수준의 자기소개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이차전지 섹터의 첫 번째 파티. 자, 이거는 이제 광물 가격이 주도를 했다라고 하면은 이제 본 게임은 진짜로 전기차 시장의 전망과 함께 움직임을 보일 차례가 된 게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에코프로 주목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지금부터라도 수익 내고 싶으면 자, 이 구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반드시 대응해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싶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단기 대응 구간에 대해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이 구간 말씀드리기 전에 혼자 하기 힘들다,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한 대응 방법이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 연락처 구구육삼삼육으로 에코프로 문자 남겨주세요. 자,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향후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이제 추후 계약 일정, 목표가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 자, 이 내용들이 모두 담긴 대응 리포트 제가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제가 이거 여러분들께 공유를 좀 해드릴 테니까, 자, 앞으로 이런 식으로 급등락 보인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네이버 종토방 제발 가지 마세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린 이 리포트대로만 잘 대응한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정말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께 단기 대응 구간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제가 선을 두 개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구십만 원이고 하나는 팔십만 원이에요. 자, 여러분들 정확하게 이 구간 안에서만 여러분들이 잘 대응해준다라고 하시면, 자, 이 종목 거래하다가 이런 식으로 고점에 물려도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계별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이를 이탈했을 때, 이를 넘어섰을 때 추가적인 대처 요령, 제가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담아놨어요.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물량을 실어가지고 보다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겠다라고 저 김 대표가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 저 김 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 이렇게 대응 리포트 소개드리고 가격 구간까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에코프로 주주님들 빨리 대응 리포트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가 꼭 달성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따봉 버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감사라고 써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제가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급등할 수 있는 진짜 대박 종목, 여러분들께 이 대박 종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제가 올해 초에 한미반도체를 만 육천 원대에 잡아낸 사람입니다. 만 육천 원대면 이때요 이때 여러분들. 그리고 에코프로, 이렇게나 고공행진하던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이 구간 모두가 죽나 생각을 할 때 이때 뭔 얘기 나왔죠?
공매도 얘기가 계속 나왔습니다. 근데 모두가 이렇게 등지고 떠나가려고 하는 순간에 이 오십오만 원대에 다시 과감하게 추천을 한 사람이 누구다? 저 김 대표예요. 가장 최근 칠월에는 이 솔트룩스를 이만 이천 원대 이 구간에서 제가 이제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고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그 여러분 유튜브 보면 큰 상승이 나온 종목들마다 뭐 자기가 바닥에서 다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수익이다, 이런 근거 하나 없이 진짜 말로만 분탕질하는 말분이들 굉장히 많아요. 그쵸? 저는 다릅니다. 긴 말 필요합니까? 제가 진짜 이 종목들 바닥에서 다 잡아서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께 정말 큰 수익 안겨드렸다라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급등이 예상되는 이 대박주, 진짜 여러분 저도 기대가 정말로 많이 되는데 진짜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대박인데 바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박 기회는 꼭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자, 한미반도체 제가 삼월 십칠일, 삼월 십칠일에 잡아서 그 당시 제가 선착순 오백 분께 이 한미반도체를 십칠일에 잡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진짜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죠. 자, 여기 보시면 문자 받아보는 사이트고요. 이름 보이시죠? 문자 받아 검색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김현석 대표 제 아이디라는 거 여러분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포토샵이나 조작 이런 거 안 된다는 점 미리 좀 말씀드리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삼월 십칠일 정확하게 열두 시, 전 항상 이 시간에 보내드립니다. 무슨 시간이죠? 점심시간이죠. 누구나 편하게 거래할 수 있는 이 시간. 자, 연락처 공일공 구구오이 육삼삼육 제 연락처랑 동일합니다. 이 번호로 선착순 오백 분에게 제가 이 한미반도체를 얼마? 이만 삼천 원 이하에 진입해보셔라 말씀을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말씀드렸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 모든 게 다 증명이 가능하다. 근거 없는 소리 하지 않아요. 원래 저 성격이 그렇습니다. 목소리만 봐도 알잖아요. 저 무조건 돌격, 팩트만 말씀드린다. 사실만 얘기 드린다는 겁니다. 자, 이때 여러분 저한테 문자 받으신 오백 분 어느 정도 수익이에요? 상상도 할 수 없다. 겁나게 수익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이 에코프로. 제가 오월에 한참 공매도 때문에 꺾이고 있을 때 제가 과감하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뭐라고 드렸냐? 오십오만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일 차 목표 얼마? 백만 원까지 말씀드렸습니다. 흔들리지 마시고 크게 보세요라고 제가 거듭 강조해 드렸습니다. 이 종목도 정확하게 오월 십팔일 열두 시에 보내드렸습니다. 이 육백이십 분 지금 어마어마하게 수익 봤죠 이미? 이때 이 백만 원을 예상한 사람이 누구? 바로 저 김 대표예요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자리에서 흐름을 정확하게 읽어야 이런 수익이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특별해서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종목 결국 이 차 목표가 백삼십만 원도 돌파했죠. 자, 마찬가지로 다음 종목인 이 솔트룩스까지 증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솔트룩스 문자 보내드린 거 내용을 보면 칠월 십일에 딱 열두 시에 이것도 제가 이 거래하기 편한 시간에 딱 보내드렸는데 육백팔십구 분께 이 구구오이 육삼삼육 제 연락처입니다. 이 번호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일 차 목표 얼마? 삼만 오천 원. 제가 이만 삼천 원 이하에 진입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 일 차 목표 달성했죠. 그리고 현재 이 차 목표가 사만 원 돌파 시 재공지한다고 했는데 이거 이 가격조차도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 공지가 나간 상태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는 말씀드린 대로 저는 다른 유튜버들하고 다르게 무작정 아무 근거 없이 증명하지도 못하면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다, 내 말 들었으면 수익이다, 저는 이런 말 절대 안 합니다. 저는 그때 당시 시청자분들도 다 시청을 하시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절대 거짓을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한미반도체, 에코프로, 이런 솔트룩스 같은 이런 대박주 제가 어떻게 잡아내고 있느냐, 보통 주식하는 사람들 그냥 차트 보고 할 겁니다. 하지만 저희는 다르다. 철저하게 완전히 다르다. 비교? 아, 저 제가 너무 기분 나쁩니다. 저희는 이렇게 회사를 직접 탐방을 가고 그 중에서 대박주를 골라서 여러분들께 선별적으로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탐방 간 회사들 중에 극히 일부를 좀 보여드리면, 자, 해성 디에스, 갤럭시아 머니트리, 랩지노믹스, 사이토젠, 에이프로, 티에스이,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회사들 모두 다 탐방을 실제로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대박주들 한미반도체, 에코프로, 솔트룩스 자신있게 보내드릴 수 있는 겁니다. 직접 회사에 가서 뉴스로는 알 수 없는 회사의 분위기, 그리고 대표의 미묘한 표정의 변화, 이런 것들을 모두 고려해서 주가 부양에 대한 의지를 보다 쉽게 체크할 수 있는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단순하게 차트 보고 거래하는 사람들보다 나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최근에도 계속적으로 이런 기업 탐방은 진행되었고 대박주 선별까지 마무리가 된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상반기 종목들 다 놓쳤다면 지금부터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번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앞으로 팔, 구월 달 제가 진행하고 있는 선착순 삼백 명께만 드리고 있는 이 대박주의 차트입니다. 이렇게나 조정을 보이면서 바닥에서 기던 종목인데 이천십칠 년도부터 매집이 들어오고 무려 몇 년간? 육 년간 매집된 이 종목. 자, 여러분들 거래대금 보이시나요? 이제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시세 나옵니다. 제가 뭐라 했죠? 세 배라고 했습니다. 세 배. 세 배가 가능성이 높다. 쉽게 차트로만 보면 이 장기 이평선까지만 상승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세 배가 충분히 나온다. 너무나도 현실적인 수치라는 거예요. 재료만 터져주면 얼마까지? 만 오천 원까지도 볼 수 있는 이 주식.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졌는데 아직 주가는 출발도 안 했다. 빨리 잡아가야 됩니다. 제가 괜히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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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하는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 정말 대박입니다. 나 한미반도체, 에코프로, 솔트룩스, 금양 모두 다 놓쳤다 하시는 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종목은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종목이 될 거로 보여집니다. 자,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구구오이 육삼삼육. 나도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 나도 앞으로 탐방할 회사들 리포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부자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씩 주시면 제가 딱 선착순 삼백 분께만 제가 이 한미반도체, 에코프로, 솔트룩스 증명해 드렸던 것처럼 삼백 분께만 이거 종목명, 종목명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기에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 조금 더 보태면 여러분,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라고 감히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 제가 일 차 목표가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그럼 도대체 내가 얼마를 벌 수 있었던 거야 라면서 후회하셔도 소용없습니다. 선착순 삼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종목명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도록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따봉, 좋아요 버튼, 그리고 이제 댓글에 감사라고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 쉬어가는 타임으로 제가 이제 추천주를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제 매 영상마다 제가 가이드를 좀 잡아 드릴 거고, 상승하면 다른 종목으로 바꿔가면서 지속적으로 종목 언급해 드릴 겁니다.
자, 추가적인 가이드 실시간으로 받고자 하는 분, 궁금한 게 있는 분들 여기 여러분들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제 대화로 여러분들에게 뭐 물어보고 귀찮게 안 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종목명부터 말씀드릴게요. 종목명은 C랩입니다. 자, 네, 종토방, 네이버 종토방 가면 안 좋은 얘기들 많아요. 물린 사람들이 많은 종목이라는 얘기죠. 제가 이제 이 업계에 오래 있으면서 느낀 게 꼭 이렇게 물린 사람들이 많은 종목은 필시 최소 한 번은 초강세를 보입니다. 소위 말하는 이 찬티 많은 곳에 상승주 없고, 자, 이 안티 많은 곳에 하락주 없다고 했습니다. 자, 이 C랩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바닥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테슬라의 목표가가 상향이 됐어요. 무려 지금보다 육십 퍼센트가 더 올라간다고 합니다. 자, 똑같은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에게 고작 육십 퍼센트라고 할 수도 있는데, 자, 여러분들 백 원에서 이백 원 올라가는 거랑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올라가는 건 다른 개념이잖아요. 똑같은 상승률이라고 하지만, 자, 이것도 같은 개념으로 봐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잡주가 아니고 무려 테슬라예요. 전 세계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회사가 무려 육십 퍼센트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 가치의 상승 수준이 다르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자, 그럼 뭐 때문에 테슬라가 이런 가치 평가를 받게 된 걸까? 이거를 여러분들 봐야 됩니다. 자, 이 슈퍼컴퓨터 도조가 테슬라가 사용하는 슈퍼컴퓨터인데, 자, 이 덕분에 향후 테슬라의 자율주행, 이 로보택시랑 이 네트워크 서비스를 신속하게 채택할 수 있다. 자, 이제 이런 사업적인 장점이 생겨가지고 향후 기업 가치가 이렇게 높게 평가가 된 겁니다. 이 슈퍼컴퓨터 도조에 엔비디아 칩 일만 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이제 엔비디아라고 하면은 단순하게 에이아이 반도체 정도로만 생각을 했죠. 섹터가 다소 협소했습니다. 그쵸? 근데 이제 슈퍼컴퓨터로 섹터가 포괄적으로 좀 더 넓어졌다. 자, 섹터 투자를 할 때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A 섹터가 있고 B 섹터가 있고 A와 B를 모두 다 포괄하는 섹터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어디에 투자하겠어요? A 섹터에 투자를 하면은 이게 부각이 안 되면 이건 죽어버리죠. 자, 그럼 B 섹터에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마찬가지입니다. B 섹터가 부각이 안 되면 죽습니다. 근데 모두를 포함하는 섹터다. 어떤 게 하나라도 부각이 되면 이거는 올라갑니다. 그쵸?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장기 투자를 할 때는 어디로 큰 돈이 들어가겠냐라는 거예요. 당연히 이 종합본이에요. 종합본. 리스크가 적잖아요, 여러분들. 자, 이제 엔비디아도 여러분들 이렇게 영역을 지금 섹터 영역을 넓혔습니다. 슈퍼컴퓨터로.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의 주가도 재평가를 받을 때가 온 게 아닌가 라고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한국의 상황은 어떤지를 봐야겠죠. 올해 이제 슈퍼컴퓨터 도입이 삼십오 주년이라고 합니다. 자, 때마침 우연의 일치인지 한국에서도 이번 팔월 달에 자, 슈퍼컴퓨터 얘기가 다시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첨단과 기술 분야에서 맹활약을 해줬다라고 하면서 슈퍼컴퓨터에 대한 그동안의 활약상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팔월 중순에는 슈퍼컴퓨터 이제 컨퍼런스도 개최가 됐어요. 자, 이 슈퍼컴퓨터 분야가 디지털 시대의 난제를 해결해 주었고, 그리고 사 차 산업의 핵심이자 국가 산업의 기반이라는 지금 현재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슈퍼컴퓨터 속에는 에이아이 인공지능도 있고 최근 이슈가 됐던 양자컴퓨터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을 통해서 핫토픽으로 접해오던 모든 분야의 집대성이 슈퍼컴퓨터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가장 최상위 개념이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자, 이걸로 여러분들 테슬라가 부각이 되니까 기업 가치가 그런 식으로 말도 안 되게 올라가는 겁니다. 자, 앞서서 이 엔비디아도 슈퍼컴퓨터로 이제 섹터를 포괄적으로 만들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유월달 내용을 보면 이미 에이아이 칩셋 시장을 장악한 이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슈퍼컴퓨터 플랫폼을 발표한 바 있다라는 겁니다. 이 당시의 흐름을 생각을 해보면 이 인공지능이라는 키워드에 가려져서 부각이 안 된 거다. 근데 이미 뒤에서 엔비디아는 슈퍼컴퓨터를 시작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인 내용인데, 자, 씨이랩 얘기가 나옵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린 추천주예요. 자, 추천주고 이 종목에 대해서 나도 가이드를 좀 다시 한번 더 잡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 텔레그램 입장하시면 됩니다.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텔레그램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으로 초대를 해드릴 거고요. 만약에 나는 텔레그램 초대가 좀 부담스럽다, 그냥 문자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옆에 문자라고 해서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그럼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가이드는 드릴 겁니다. 자, 이 씨이랩이 이미 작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 서울과기대랑 슈퍼컴퓨터 데이터 센터를 구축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게 뭔 얘기냐? 검증된 회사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오월 말에 엔비디아가 이제 슈퍼컴퓨터를 공개하면서 씨이랩은 이미 이때에도 이렇게 뉴스로 한번 부각이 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 급등은 하지 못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이 종목과 이 뉴스 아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통상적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내용들에서 대시세가 나온다. 한참 올라간 다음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떨어지고 조금 올라가고 끝난다라는 거예요. 매번 이게 반복이 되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종목을 못 찾는 겁니다. 근데 이 씨이랩의 위치가 지금 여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대시세 충분히 기대 가능하다. 자, 이미 이 씨이랩 같은 경우는 이 엔비디아가 인공지능 에이아이 칩셋을 장악할 때부터 그 수요 증가에 대해서 국내 최대 수혜를 받을 거로 예상이 되는 기업이었어요. 이게 언제 나왔다? 칠월 달의 내용입니다. 부각이 된 지는 얼마 안 되었고 당시 엔비디아 주가가 주춤할 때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이 부각되지 않고 그냥 지나가 버렸다. 씨이랩 패싱됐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여러분들 이 테슬라 엔비디아 슈퍼컴퓨터가 지금 다시 여러분들 테슬라가 엔비디아 슈퍼컴퓨터로 주가 재도약을 하려 하는 이 시점, 이런 지나간 내용들 우리는 주목해야만 합니다. 자, 차트 한번 보시면 이 구간 역대급으로 지금 거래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주가 흐름 바닥에 있다라는 거예요. 추세 측면으로 볼 때에도 이렇게 현재 저점을 높여가고 있다. 그래서 제가 기대하는 최소한, 이거는 최소한입니다. 최소한의 기대하는 흐름은 이 구간을 넘어가는 흐름이다. 추가적으로 사업성이나 향후 이제 실적 개선에 대한 부분까지도 만약에 거론이 된다라고 하면 저는 사실 이 구간까지도 못 갈 건 없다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씨이랩이 가상 데이터 구축을 통한 로봇 자율주행, 자율주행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수많은 대기업들이 이 로봇에 매달리는 거 알고 계시죠? 지금 현재 또 뭐가 있죠? 두산 로보틱스 현재 아이피오도 진행되고 있죠.
로봇이 핵심 키워드예요. 이 씨이랩도 이 로봇 키워드를 갖고 있다. 이 로봇을 갖고 개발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데이터잖아요. 그 데이터를 이미 작년에 이 씨이랩은 구축을 해놨다라는 겁니다. 자, 거듭 강조해드립니다. 이 씨이랩 준비된 회사예요, 여러분들. 이미 검증이 됐다. 자, 사업군으로 한번 잘 보시면은, 자, 에이아이 영상 플랫폼, 그리고 클라우드 기반 에이아이 영상 분석, 지피유 활용률 증대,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품질 향상, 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다양하게 있지만 여기에서 이제 이 네이버 종토방 언급을 잠깐 해보면, 자, 여기서 이제 안 좋은 얘기가 나오는 것들이 저거예요. 엔비디아 얘기로 자꾸 부각이 되는데 이 지피유 활용률 증대 부분이에요. 솔루션 탑재라고 보이시죠? 이 엔비디아 제품에 끼워 팔기를 하고 있다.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아닌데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종토방 사람들도 잘못 짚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엔비디아 부분은 이슈몰이용이다. 진짜 집중해야 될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말 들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네이버 종토방 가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쓰잘데기 없습니다. 자, 반기보고서 내 매출 비중을 보면, 자, 엔비디아 그게 솔루션인데 솔루션 부분은 구 점 팔일, 고작 십 퍼센트 수준이에요. 크지 않다. 영향이 거의 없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그냥 이슈 부각용이다. 근데 여기서 가장 큰 게 뭡니까? 자, 에이아이 영상 분석 사업 육십팔 퍼센트. 자, 여러분들 이게 진짜예요. 이거. 여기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최근 내용인데 엔젠바이오 얘기 나오죠. 갑자기 섹터가 바이오로 훅 하고 넘어갑니다. 자, 이제 엔젠바이오가 이 에이아이 의료 플랫폼을 만들었고 엔비디아의 인프라를 활용하고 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엔젠바이오와 이 씨이랩과의 업무 협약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 때문에 엔비디아 인프라를 활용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기자는 왜 이런 식으로 글을 썼을까요? 씨이랩이라고 쓰면 사람들이 안 보니까. 그래서 엔비디아 인프라를 활용했다라고 쓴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시장에서 현재 주목을 못 받고 있다. 그러니까 주목을 하지 않고 있다는 표현이 좀 더 정확한 거죠. 근데 제가 계속해서 지금 내용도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씨이랩 관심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자, 씨이랩이, 자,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제 봤으니까 이 내용 다음부터는 어떤 섹터에 들어가 있냐. 슈퍼컴퓨터, 로봇, 자율주행, 에이아이 영상, 그리고 바이오까지. 지금 여기에 거론이 된 섹터만 해도 총 다섯 개인데, 자, 이 하나하나의 섹터들 올해 트렌드가 아니었던 게 있나요? 모든 걸 다 포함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뉴스가 하나만 나와주더라도 올라갈 수 있는 이유들이 다분한 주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주식이 현재 바닥에 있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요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오 영역이 대세죠. 자, 이 에이아이가 영상 분석을 하면서 의사를 대체한다. 의사를 대체할 거라는 현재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대체할까라고 물음표지만 이 내용을 보면 yes라고 이미 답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트렌드에 씨이랩도 합류가, 씨이랩도 합류를 이미 했다라는 거예요. 언제? 제가 엔젠바이오 얘기 방금 뉴스 보여드렸잖아요. 이것도 이미 팩트가 된 거다.
이미 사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로. 자, 다시 한 번만 더 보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차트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제 추천주 뭐였죠? 씨랩, 씨랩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설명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텔레그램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지속적으로 가이드 잡아드릴 겁니다. 자, 함께 대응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자신있게 말씀 좀 드릴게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봐둘 만한 그런 이제 주목해야 될 필수 섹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을 하다 보면 어느 종목을 봐야 할지, 지금까지는 이 이차전지였는데 앞으로는 뭘 봐야만 미리 자리 선점을 할 수 있을지, 솔직히 여러분들 항상 이 생각이잖아요. 그쵸? 자, 지금 보시는 이 섹터, 지금 보시는 섹터 앞으로 하반기 그리고 내년도, 자, 너무나도 기대가 많이 되는 섹터입니다. 자, 미래차의 시대를 이끈다. 미래차의 시대를 이끈다. 삼성전자 전장기술 대거 공개. 자, 이재용이 점찍은 전장산업, 이걸로 이제 미래차 혁신을 준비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릴 섹터 바로 전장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반도체라는 거는 알겠는데 그럼 전장이 뭐냐? 자, 이렇게 여러분들 그림으로 보면 편할 겁니다. 자, 이해도 잘 될 건데 차량에 보면은 이렇게 나오는 화면들이 있죠. 자, 계기판, 그리고 이제 택시 뒷좌석에서도 볼 수 있는 자, 이런 디스플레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운전할 때 바라보는 이런 차량 정보 안내판. 자, 여러분들 이런 게 다 모두 다 전장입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는 게 바로 전장 디스플레이인 건데, 자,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잘 생각을 해보시면 옛날부터 이제 차를 몇 년에 한 번씩 바꿔오신 분들 분명 많을 겁니다. 차를 바꿀 때마다 변하는 게 많죠. 요즘에는 화면도 다 터치를 하잖아요. 왠지 물 닿으면 망가질 것 같고, 그쵸? 자, 이런 전자기기가 계속 추가되는 이 트렌드, 여러분들이 변화를 느끼는 그 부분들이 모두 다 전장인 겁니다. 이 전장에 이재용이 직접 나섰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는 내연차 속에서 전장의 디스플레이가 이제 추가가 된 건데, 자, 이제는 여러분들 자율주행에 그리고 이제 전기차에 디스플레이 고도화가 이제 필요해지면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차량용 오엘이디 패널의 비중이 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 자동차 디스플레이 산업 간 협력 확대는 선택이 아닌 필수다. 자, 이런 내용이 나오는 만큼 너무나도 큰 잠재력을 갖고 있는 시장이라는 겁니다. 자, 어디가? 전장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고작 시작 단계 산업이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앞으로 매년 삼 년간 평균 육십칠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씩 이제 시장이 성장할 거로 이 전망이 되고 있는 만큼, 자, 이 전장 섹터에 집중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관련 내용들, 시장의 방향성 그리고 관련 종목들 가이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텔레그램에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텔레그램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문자를 통해서 이 텔레그램 입장이 가능한 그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담 없이 들어오시고, 자, 정보들 여기저기 너무나도 많잖아요. 정신이 없죠. 어떤 정보가 중요한 정보인지, 자, 그 선별하는 노고는 제게 맡겨주십시오. 자, 여러분들의 이 전장 지금부터 선점을 해가면 앞으로 이 년에서 삼 년은 편할 수 있다는 거를 다시 한번 더 강조를 해드리고 싶고요. 자, 상단 연락처로 텔레그램 꼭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텔레그램에서 가이드 잡아가시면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